풋호박은 완전히 익기 전에 어린 호박으로 애호박이라고도 불립니다. 풋호박은 부드러운 식감과 은은한 단맛을 가지고 있어 다양한 요리에 활용됩니다. 풋호박의 특징, 모양, 긴 타원형 또는 둥근 모양, 색깔, 옅은 녹색, 맛, 은은한 단맛과 부드러운 맛, 식감, 껍질은 얇고 과육은 부드러움. 풋호박의 영양성분, 칼륨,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추는 효과, 비타민 A, 눈 건강에 도움, 비타민 C, 항산화 작용과 면역력 강화, 식이섬유, 소화를 돕고 변비 예방, 엽산, 임산부에게 필요한 영양소. 풋호박을 이용한 요리, 볶음, 풋호박을 채 썰어 볶으면 간단하고 맛있는 반찬 완성. 전, 풋호박을 얇게 썰어 부침가루를 입혀 전을 부치면 간식이나 술안주로 좋음. 찌개, 풋호박을 넣고 끓이면 국물 맛이 시원하고 깔끔해짐. 무침, 풋호박을 데쳐서 양념에 무치면 상큼한 샐러드 완성. 구이, 풋호박을 구워서 쌈 채소와 함께 쌈을 싸 먹으면 색다른 맛을 즐길 수 있음. 풋호박 고르는 법. 싱싱한 풋호박, 겉면에 흠집이 없고 색깔이 균일하며 만졌을 때 단단한 느낌이 드는 것이 좋습니다. 신선도 확인. 꼭지가 싱싱하고 겉면에 잔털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크기, 너무 크거나 작은 것보다 적당한 크기가 좋습니다. 무게, 묵직한 느낌이 드는 것이 수분이 많고 맛있는 풋호박입니다. 풋호박 보관법. 장기 보관, 신문지나 비닐봉지에 싸서 냉장 보관하면 오에서 칠 일 정도 보관 가능합니다. 단기 보관, 서늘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면 이에서 삼 일 정도 보관 가능합니다. 손질 후 보관, 풋호박을 썰어서 냉동 보관하면 장기간 보관이 가능합니다. 풋호박 손질법. 세척, 풋호박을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꼭지 제거, 풋호박의 꼭지를 잘라줍니다. 썰기, 요리 용도에 맞게 풋호박을 썰어줍니다. 씨 제거, 선택사항, 풋호박 씨는 제거해도 되고 함께 요리해도 됩니다. 풋호박 구매 팁. 제철, 풋호박은 여름철에 가장 맛있습니다. 시장이나 마트, 싱싱한 풋호박을 시장이나 마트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풋호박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알레르기, 풋호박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농약, 풋호박을 구매할 때는 농약 잔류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